와, 너무 추워. 체감온도 <laughs> 영하 16도. 와, 미쳤다, 미쳤다. 추워요, <laughs> 으... 추워요. We'll be right <laughs> back. 지금 만난 분이 역시 남캐가 잘 어울린다고 근데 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까만 머리가 제일 잘 어울리는데 네, 이쪽 있는데. 네, 이해에왔어요 되게 네. 선생님 나한테 고마워라고요 <laughs> 기다려주실까요? 여기다가? 네. 네, 네. 아 어, 너무 긴장되는데? 아, 아니요, 막히주셔도 좋아요. 이거 그걸안 만질까요? 삭삭하면 질것 같은데? 오늘 되게 많이, 사인을 많이 했는데, 항상 손이 얼어가지고. 아, 연습해 오신다고. 네. <laughs> 하루. 예. 유도 끝! 제가 오늘 촬영 되게 열심히 했는데 재밌다 유타 많이 좋아해주셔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하고싶어요 너무 추워서 리카장을 많이 못만난게 아쉬워 못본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다음에 또 할게요 유타 추천해주신 분들 다 고마워 고맙습 <목소리도> 너무 무서운데 벌써 추운데 어! 어. 와 미친 와 미쳤다 와짝 추워 와 대박 춥다 와 미쳤다 엄마야 와미쳤와 대박 미쳤 미쳤 미쳤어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워요. 참 힘써 참. 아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워요. 으으으. 집 도착했는데 집이래. <laughs> 숙소 도착했는데 오는 도중에 손이 깡깡 워라가지고 얼굴 색깔이랑 손 색깔이랑 다른 게 너무 비다아 내복이야 안에 저 내복도 잘 챙겨 입고. 도 잔뜩 붙이고 벗고 다녀왔답니다. 오늘 만나뵌 사람들 다 반가웠어요.